네, 안녕하세요. 리니지M 시련의 탑 조건부 꿀팁이라는 내용을 영상으로 녹화하고 있습니다. 어, 시련의 탑에 가려면은 레벨이 칠십 레벨 이상이 되, 돼야겠죠. 일단 이거는 부캐라서 아직 칠십 레벨이 안 됐으니까 아지트로 귀환을 했고요. 네, 출석은 얘가 받습니다. 네, 본캐로 접속을 하겠습니다. 제 구서버 본캐는 뇌신이고요. 레벨은 팔십삼 레벨. 뭐 시련의 탑에 갈 레벨은 충분하고요. 일단 동상 터치하고 던전에서 아, 파티 던전 갔다가 또 시던에서 이 개 차원 포탈 갔다가 시련의 탑으로 가보겠습니다. 대왕 오징어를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. 거의 한 두 달 동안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오늘 마침 영상을 녹화를 하는 김에 여기가 파티 던전 오림인데 대왕 오징어로 한 방에 일기장을 가져가면 좋겠습니다. 대왕 오징어 나오나요? 나옵니까? 아직인가요? 응, 안 나와. 아, 진짜 대왕 오징어 보기 힘드네요. 여기서 바로 시련 던전에서 이 개 차원 포탈로 갑니다.
웬만한 던전 몇 시간 돈만큼 경험치를 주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시련의 탑으로 가봐야죠. 네, 시련의 탑에 이제 유저마다 층수가 다를 것 같은데 제 캐릭은 이십칠 층 해보고, 어, 그 이상은 좀 힘들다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시련의 탑에 조건부로 꿀팁이 있다는 건 무슨 소리냐. 네, 바쁜 현대인을 위해서 아주 바쁜 경우에는 이십육 층을 갑니다. 이십육 층에 도전을 하게 되면 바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. 아무 준비 없이 와도 되고요. 이십육 층, 아마 삼십 층에서는 삼십육 층이 될 것 같고, 각 레벨 구간별로 삼십육 층, 사십육 층, 오십육 층이 될 것 같은데, 제 캐릭터는 이십육 층에서 시련의 상자를 클릭을 해주면 시련의 훈장이 떨어지고요. 오토를 눌러주면 알아서 먹죠. 네, 그러면 오 분 동안 몹을 잡아야 되는 보상을 아주 말도 안 되는 짧은 시간에 이렇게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시련의 탑 꿀팁이 이게 다냐고요? 이게 단데? 네, 뭐 더 이상의 꿀팁은 없는 것 같고요. 그냥 바쁘신 분들한테는 요 각 층별로 육 층을 돌면 이렇게 빠른 시간에 클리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조건부 꿀팁이라고 했기 때문에 조건에 맞으신 분한테 뭐 좋은 팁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네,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꿀팁이 있는지 연구를 해보고 찾아봐가지고 찾게 되면 또 영상으로 나눔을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유튜브 채널 존버케이였고요. 감사합니다.